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저는 2014년 4월 16일 내 목숨보다 사랑하는 아이를 잃은 부모입니다. 세월호 참사의 책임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5년 넘게 싸워온 유가족입니다. 유가족 대표입니다. 오늘은 4.16 유가족들이 이곳을 찾아와 주신 국민분들께 고맙다는 인사부터 드리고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2014년 4월 16일부터 지금까지 제일 먼저 달려와 위로해 주신 분들은 국민 여러분들이십니다. 지금껏 우리들 곁에서 함께 싸우며 지켜주신 분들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세월호 유가족이 자한당을 공격하는 거냐고. 자한당의 황교안을 꼭 집어서 공격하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자한당 해체를 외치는 행위가 현 정부와 여당 편들기가 아니냐고 비난도 합니다. 자한당 해체를 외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이 세월호 참사의 주범을 비호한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가로막았고 책임자 처벌을 방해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5년간 우리는 배웠습니다. 진상규명 방해 세력이 활개치는 한 정작 하고 싶은 책임자 처벌과 이를 위한 침몰 원인, 구조방기, 진상규명 은폐 및 방해에 대한 분명한 진실을 밝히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국회에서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집요하게 가로막으면 어렵게 만든 사참위도 특조위도 특수단도 진실을 밝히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확실한 진상규명 방해 세력인 박근혜 자한당과 그 우두머리격인 자한당의 황교안을 처벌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월호 참사의 책임자를 처벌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제대로 조사하고 낱낱이 수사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진상규명을 향한 길을 다시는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너희가 방해해서 우리의 진상규명이 가로막혔다. 앞으로 진상규명 활동에 다시는 방해할 생각 하지 마라. 라는 직접적인 경고입니다. 처벌 대상을 지목해서 빠르고 분명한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실현하자는 겁니다.
이것이 5년이 지나도록 제대로 된 진상규명, 책임자 전원 처벌을 외친 우리 유가족들의 단 한 가지 목표이고 요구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희생된 우리 아이들만 생각하며 진상규명을 외쳤습니다. 그래서 단식했고 농성했으며 삭발했고 도보도 했습니다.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에 촛불을 들었고 박근혜 탄핵을 외쳤습니다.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에, 별이 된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남겨진 아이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정치적이라고 손가락질 받는다면 우리 유가족들은 충분히 당연하게 정치적이라고 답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죽음으로 몰고 간 책임자들 모두에게 책임을 묻고 그들을 모두 모조리 엄벌에 처할 수만 있다면 우리 부모들은 그 어떤 비난도, 아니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의 분명한 목표는 우리 아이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책임자를 처벌입니다. 엄정한 수사와 기소 그리고 재판으로 그들의 죄를 낱낱이 밝혀내고 법에 따라 가혹할 만큼 엄격하게 처벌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상규명입니다. 특별법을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특조위나 선조위, 사참위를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특수단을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청와대와 정치권을 공격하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세월호 참사를 일으킨 책임자들의 분명한 처벌입니다. 특수단도, 특조위도, 사참위도, 선조위도, 특별법도 모두 책임자 처벌을 위한 수단입니다. 우리는 수단이 아닌 목표를 위해 싸웁니다. 목표를 위해 그 어떤 시련도 무섭지 않습니다. 세월호 참사 책임자 전원 처벌, 그것이 우리의 분명한 목표입니다. 그 어떤 수단을 강구해서라도 이루어야 할 우리의 절대절명의 목표이자 사명입니다. 먼저 하늘나라에 간 우리 아이들에게 부모가 이 시대의 어린이 해주어야 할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남겨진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살아갈 이 나라를 안전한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우리 부모들이, 우리 어른들이 반드시 해야 할 사명입니다. 1700만 촛불 시민의 염원인 적폐청산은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세월호 참사의 책임자를 모두 처벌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으로 끝내야 합니다. 우리는 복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책임을 묻자는 겁니다. 304명의 국민을 살인한 책임, 그 책임자를 묻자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 나라는 권력을 가진 이들이 잘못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을 잃었고 우리의 아이들을 잃었습니다. 용서는 책임자들이 책임을 지고 처벌받을 사람들이 처벌받은 다음에 생각할 문제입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바라는 여러분 모두에게 부탁드립니다. 저를 따라 한 목소리로 외쳐주십시오. 세월호 참사 책임자를 처벌하라! 우리 아이들을 죽인 살인자를 처벌하라! 진상규명 방해하는 황교안을 처벌하라! 감사합니다.